안녕하세요, 데일리컴입니다. 어, 오늘 또 조립 피씨 한 대 세팅을 할 건데요. 사양대가 또 만만치 않은 사양대입니다. 한번 또 조립하시면 또 그래도 어느 정도 쓸만한 사양대가 좀 괜찮은 피씨를 한 대 조립을 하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요, 준비를 했습니다. 어, 사양은 고객분께서 다 준비를 하신 거고요. 스펙 리스트를 다 다나와, 다나와 최저가 사이트에서 그냥 리스트 뽑아 오셨어요. 사양을 뽑아 오셔서 고객분이 원하시는 사양으로 세팅을 합니다. 인텔 제품이고요. 가운데 i seven 구천칠백 K, i seven 구천칠백 K 씨피유를 탑재를 하고요. 거기에 맞춰서 메인보드는 ASUS PRIME Z 삼구공 P. 이 메인보드는 제가 지금 처음 보는 건데 고객분께서 얘를 딱 선택을 하셨더라고요. 딱 픽을, 픽을 하셨어요. 보면 뒤에서 그림을 보면 전원부 페이지에 다 방열판 장착되어 있고요. 메모리는 슬롯은 네 개고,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웬디블루 오백 기가, 고객분께서 마이크론 엠엑스 오백, 오백 기가짜리 에스에스디를 선택을 하셨는데 제가 웬디블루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사실 뭐 마이크론이나 웬디블루나 뭐 비슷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웬디블루가 조금 더, 마이크론이나 비슷하긴 하지만 또 컨트롤러가 또 마벨 컨트롤러라서 또 웬디블루 오백으로 제가 추천을 해드렸고요. 파워 같은 경우에, 아, 파워도 바꿨구나. 파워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스카이 디지털 팔백오십짜리 선택을 하셨는데 또 해드리려고 했어요, 그 제품을. 근데 마침 주문할 때 그 제품이 또 품절됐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크로닉스 팔백오십 와트짜리로 대체를 했고요. 메모리는 델타 알지비 티포스 팀그룹 제품이고요. 델타 알지비 팔 기가 두 개, 게이밍 메모리 십육 기가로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구천칠백 케이 같은 경우에는 뭐 박스를 딱 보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쿨러가 없습니다. 쿨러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공랭이든 수랭이든 장착을 해야 되고요. 고객분께서 이 열짜리 GAMMAXX L 이사공 수랭 쿨러 선택을 하셨고요.
아, 저장 하드는 이 테라 서브 하드로, 저장용 서브 하드 이 테라짜리로 또 주문하셨고, 이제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만만치 않죠. 엠에스아이고요. RTX 이공팔공 슈퍼, 이공팔공 슈퍼 제품의 게이밍 X 트리오 제품이고요. 얘가 그래픽카드 가격이 백만 원이 넘어요. 그래픽카드가 백 한 몇만 원 합니다. 내부 부품 사양은 이 구성으로 세팅을 할 예정이고, 케이스, 자, 부품을 일단 내려보고요. 케이스는 스투마스터 삼백이십일 엑스 듀얼리티 강화유리고요. 스펙트럼 알지비 쿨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케이스로 세팅을 해서 조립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진짜로 고객분께서 이번에 한번 조립할 때 또 그래도 어느 정도 신경 써서 조립을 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어, 좀 고생했네요. 케이스가 생각보다 큰 것 같으면서 또 작은 것 같고, 선정리할 때 그렇게 좀 쉽지만은 않았어요. 그 케이스가 생각보다 좀 작았습니다. 이 수트마스터 삼이일 엑스 듀얼리티, 이 케이스 쿨러도 뭐 깔끔하고요. 아마 이 쿨러는 아마 스펙트럼 쿨러라고 알고 있습니다. 보면 어떻게 내부 모습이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케이스 전면에 팬 세 개, 뒤에 하나 네 개, 그리고 디플 이사공 쿨러, 그리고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얘는 팬이 세 개라서 지지대를 하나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고객분 오시면 말씀드려서 딱 여기다 달면 되겠더라고요. 이게 쓰리 팬 같은 경우 최근에 보니까 여기 홈이 있어서 여기다가 지지대를 딱 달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객분 오시면 지지대 달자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i seven 구천칠백 케이 씨피유 온도 현재 이십칠 도, 하드는 웬디 오백 인식되고요. 시게이트 이 테라 인식 정상 동작하고. 아 참, 그리고 제가 그래픽카드 엠에스아이 알티엑스 이공팔공 박스 정리하다가 확인했네요. 이 이공팔공 슈퍼 안에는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한바트는 모르고 그냥 박스랑 같이 버릴 뻔했네요. 나사를 박아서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제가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했습니다. 보시면 그래픽카드 하단에 이렇게 받침대로, 근데 아 이거 좀 이거 좀 어설프다. 근데 좀 조금 어설픈 감이 없잖아 있네요. 자, 시네벤치 이 점 영 테스트 끝났고요. 아까 한번 돌렸을 때 녹화가 안 됐네요. 어, 뭘 했냐면 강화유리를 닫기 전에 시네벤치를 돌렸을 때 씨피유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갈까 일 도 더 올라갔네요. 강화유리 닫기 전에는 최고 온도 오십칠 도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강화유리 닫고 나서 한 번 더 했더니 일 도 더 올라가서 오십팔 도, 지금 수냉 쿨러 달려있고 오십팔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사용자분께서 잘 가져가셔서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케이스는 약간 좀 아쉬워요. 가격대가 이 칠만 얼마 했는데 칠만 사, 오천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거의 한 팔만 원 조금 안 되죠. 칠만 한 오, 육천 원대의 케이스 치고는 조립할 때 조금 뒤에 선정리도 그렇고 공간도 그렇고 좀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